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재경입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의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발언한 말씀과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주재하면서 요즘 저도 무수한 비난과 저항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 저항에서 대통령이 흔들리면 나라가 불안해진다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언제 국민과 야당이 대통령을 흔들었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국민과 야당은 지금 왜 사드 배치가 필요한지 이유를 묻고 답을 듣고 싶을 뿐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이러한 국민의 합당한 의견 제시를 비난과 저항, 대통령 흔들기로 인식하고 있으니 기가 막힐 뿐입니다. 그렇다면 국민과 야당은 그저 대통령과 정부가 하는 대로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말입니까? 조금도 민심에 귀 기울이려 하지 않는 독선적 태도와 기어코 국민과 맞서겠다는 대통령의 발언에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그동안 제대로 된 설명 없이 사드 배치를 결정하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여 왔습니다. 국민이 왜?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런데 거꾸로 국민들에게 호통을 치고 있으니 도대체 대통령이 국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심각하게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국정 운영의 난맥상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언급 한마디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벗삼아 당당하게 소신을 지켜나가길 바란다고 하면서 문제가 되고 있는 측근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으니 민심과 너무나 동떨어진 인식에 말문이 막힐 뿐입니다. 혹여라도 연이은 악재들에 직면해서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된다는 오기가 발동한 것이 아닌지 염려스러울 뿐입니다. 대통령이 흔들리고 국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원하는 국민이나 야당은 없습니다. 대통령과 정부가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역사는 민심과 맞서서 이긴 권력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민심에 맞서는 대통령이 되지 않기를 고원합니다.